건강 시리즈 2화. 오늘은 기억력과 집중력에 도움이 되는 뇌에 좋은 과일 5가지를 3분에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. 진한 보라색의 안토시아닌이 활성산소를 줄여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권장량은 하루 약 한 컵 120g, 가공 주스보다 통과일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포도입니다. 껍질과 씨의 폴리페놀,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해 뇌혈류와 신경보호에 이롭습니다. 가능하면 껍질째 한 컵 150g 정도로 드셔보세요. 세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. 단일 불포화 지방과 비타민 E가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뇌혈류를 돕습니다. 권장량 하루 반쪽을 샐러드나 토스트로 드셔보세요. 네 번째는 석류입니다. 엘라지탄닌 계열 항산화가 전신염증과 산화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권장량 씨를 통째로 섭취하거나 100% 착즙을 150ml 정도로 드세요. 다섯 번째는 키위입니다. 비타민C와 폴리페놀이 신경세포를 산화 스트레스에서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. 권장량 하루 1개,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드시면 속이 편합니다. 루틴 예시입니다. 아침에 키위 1개, 점심 후 간식 블루베리 1컵 또는 적포도 1컵, 저녁에는 아보카도 반쪽을 샐러드로, 주 3회 석류 100% 착즙 150ml, 가당 주스, 건과일은 당 섭취가 늘 수 있습니다. 가능하면 통과일로, 혈당 관리가 필요하시면 식이섬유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. 뇌는 매일의 작은 선택에 반응합니다. 오늘부터 보라 초록 빨강을 골고루 드셔보시겠어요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편에서는 더 실천적인 루틴으로 피부 미용에 좋은 음식과 조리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